보시면 이제 수몰나무도 양쪽에 몇 그루 서 있어서 지금 이 시기 붕어들이 산란하러 들어오는 그런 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야, 붕어 사이즈 좋다. 야, 붕어가 정말 이쁜 붕어가 나오는데요. 왔구나. 역시. 자, 이제 본격적인 산란이 시작되는 그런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아마 남녘에는 산란이 끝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드는데요. 자, 이곳이 강화군 교동면에 위치한 고구저수지입니다. 완전 북쪽이죠. 산란 자체가 약간 늦은 듯한 그런 느낌도 있는데, 제 지인에 의하면 이곳이 이제 서서히 알자리를 보러 나오는 대여급 붕어들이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이곳을 찾았는데 저도 오늘 또 열심히 낚시를 해서 4자급 붕어 한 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낚시왔구나. 자, 제가 앉은 포인트가 매점 우측 제 최상류 홈통 자리죠. 자, 이곳이 포인트 자체, 지형 자체가 산란하기가 딱 좋은 그런 자리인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제가 제일 우측대에서 수심이 약 한 40 정도 나오고, 제일 좌측대 2.9칸인데 이곳이 한 미터 정도 나와요. 여기서 조금 더 가면 이제 수심이 뭐 3m, 4m권으로 훅훅 떨어지는데, 이 연안 쪽에 부들이 잘 형성이 되어 있는 상태고, 보시면 이제 수몰나무도 양쪽에 몇 그루 서 있어서 지금 이 시기 붕어들이 산란하러 들어오는 그런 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날씨가 약간 흐려서 우려는 되지만 그래도 2, 3일 전에 산란하러 알자리 보러 나온 붕어들, 뭐 4자급 붕어들이 많이 나왔다고 해서 제가 이곳에 앉았는데요. 약간은 기대감은 떨어지지만 그래도 열심히 하면 뭐 덩어리라고 하죠. 4자급 붕어 한 수 낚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제가 오늘 사용할 미끼는 뭐 여러 가지 준비를 해 갖고 왔어요. 뭐 지렁이, 그리고 떡밥, 글루텐, 옥수수 이렇게 준비를 해 왔는데요. 일단 뭐 지렁이 미끼가 이런 또 노지에 나오면 만병통치약이죠. 일단 지렁이 미끼를 사용을 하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뭐 잡으라든지 이런 어종이 붙을 때에는 지렁이를 빼고 글루텐 종류를 사용해서 낚시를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나왔다, 나왔다! 야, 이거 이런 시간이 나오네요. 지금 시간 자체가 12시도 안 됐는데. 야, 붕어 사이즈 좋다. 야, 붕어가 정말 이쁜 붕어가 나오는데요. 아, 저게 나한테 나와야 되는데. 바로 월척급이네, 월척급. 여기서만 봐도 거진 35는 훌쩍 넘을 것 같은데요. 축하드립니다, 사장님. 자, 이 시간대에 붕어들이 잘 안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여유있게 낚시를 하는데 옆에 계신 형님께서는 지금 두 수째 붕어를 딱 걸어대고 있어요. 제가 이곳에 왔을 때 고민을 많이 했어요. <laughs> 저 자리에 앉을까? 아니면 이 그림 좋은 이런 포인트에 앉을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왠지 모르게 이런 또 대류지, 노지에 나오면 이런 또 수초나 부들 이런 곳이 없는 것보다 있는 곳이 또 예전에 제가 낚시하던 그런 스타일이라 저 자리를 포기하고 딱 이쪽 안쪽으로 들어왔는데, 아, 역시 이게 낚시라는 게 참 이래서 재밌는 것 같아요. 어디서 나올지 모른다. 제가 봤을 때 이 길목에서 형님이 딱 붕어를 차단하고 있어서 다 나온 것 같은데, 뭐 저기서 지나만 오면 뭐 제자리에도 폭발적으로 입질이 들어오지 않을까. 근데 약간 의외예요. 날도 흐리고 비도 오고 해서 이 낮 시간대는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기대감이 막 올라가요. 이제 옆에서라도 계속 붕어가 나오기 때문에 더 집중하게 되고, 아, 왠지 모르게 금방이라도 또 제자리에서 붕어가 나올 것 같은 그런 기분. 이 시점에서는 이제 열심히 해야 되겠죠.
좋아. 아주 좋아. 자, 지금까지 제가 지렁이를 사용해서 낚시를 해봤는데요. 제 자리는 아직까지 입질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있으면 밤낚시를 시작해야 되는데, 뭐 지렁이보다 글루텐 종류를 사용해서 낚시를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지렁이의 반응이 없어서, 자, 글루텐 성분. 자, 보통 이 글루텐은 1대1 정도로 배합을 하시면 돼요. 자, 글루텐 2컵에 물 2컵. 2컵. 자, 잘 저어서. 자, 보시면 물 성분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딱 쓰기 좋을 만큼 딱 되어 있겠죠. 자, 이게 숙성이 되면 오늘 저녁 글루텐으로 밤낚시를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이 이제 본격적인 산란 시즌이 시작된 것 같아요. 남녘에는 아마 산란이 끝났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곳이 뭐 강화 쪽 그리고 북한하고 얼마 안 거리가 되지 않는 대한민국에서 최북단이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제가 여기 도착을 해서 대편성을 하고 한 바퀴 돌아봤는데 수심이 얕은 곳, 뭐 30, 40 정도 되는 데는 벌써 산란을 시작한 붕어들도 있어요. 뭐 서서히 지금부터 이제 산란이 시작되는 것 같은데, 산란하는 고기는 사실 낚기가 힘들다고 보면 되고요. 산란을 하기 위해서 들어오는 붕어, 이 붕어가 들어올 때 입질을 해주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제가 앉은 이 포인트 똑같아요. 산란을 하러 들어오는 그 길목에 지금 찌를 세웠기 때문에 이 시기, 지금 약간 이쪽은 이른 감이 있지만 지금부터 뭐 한 보름에서 한 20일 정도 사이에는 때만 잘 맞추면 정말 사자급부터 마리수로 할 수 있는 그런 또 시기가 되죠.
자, 내심 낚싯대를 편성을 할 때 비가 내렸어요. 오늘 뭐 일기예보상 오후 3시까지 정도 비가 온다고 했는데 이제는 완전히 비가 그치고 낚시하기 딱 좋은 것 같아요. 뭐 이 상태에서 바람 자체도 이쪽 부분, 제가 앉은 부분은 좀 바람도 덜 타는 부분이고, 단지 이제 해가 조금만 나줬으면 좋겠는데 지금 해가 안 난 게 조금 아쉬워요. 이게 사람이 자꾸 욕심이 생긴다는 게 아침에 편성할 때 비만 안 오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비가 그치니까 이 구름이 <laughs> 문제네요. 해만 좀 나줬으면 하는 그런 생각. 그래도 뭐 일단은 오전에 옆에 계신 또 형님 분께서 붕어를 한 두 마리 정도 낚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해지기 전에 뭐 한 마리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해가 지고 나니까 어둠이 내리면서 많이 추워졌어요. 낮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낚시를 할 만했는데 이 밤이 되니까 상당히 춥네요. 일단은 지금 이제 제가 케미불을 다 밝혔는데 케미를 뭐 꽂자 말자 또 제 좌측편에 얕은 데보다 약간 깊은 쪽에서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뭐 저도 옆집에서 나오면 뭐 제 자리도 당연히 나오겠죠. 뭐 들어오는 시간이 조금은 걸리겠지만 그래도 오늘 밤 밤낚시, 조종낚시가 좀 기대는 되는 상황이에요. 자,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인 밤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올라온 것 같은데? 이거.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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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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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왔구나.
에이. 자, 이 밤에 떡밥에 또 강준치 한 마리 나오네요. 아유. 자, 살려주고 바로 이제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곳에서 강준치가 있는 곳은 강준치가 나오면 이제 붕어도 따라오기 때문에 일단 첫 수가 강준치지만 그래도 또 이런 강준치가 한 마리 나와야 붕어도 따라 나오겠죠. 입질 좋았는데. 자, 강준치 한 마리 나왔습니다. 왔구나. 자, 미끼는 제가 이제 밤이 되면서 사용하고 있는 글루텐 하고 어분을 사용하고 있는데 지렁이에는 아직 반응이 없어요. 지렁이에는 반응이 없고 첫 입질에 나온 게 글루텐 떡밥에 나왔습니다. 자, 이제 조금씩 조금씩 자정을 향해서 지금 가고 있는데요. 제가 이곳에 와서 사장님께 이런 말을 들었어요. 새벽 1시부터 3시까지는 무조건 나온다. 일단 뭐 조금 있으면 자정이 넘어가는 시간이라 그때부터는 조금 더 집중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야, 초저녁에도 기대를 많이 했는데 아직까지 입질이 없네요. 왔구나. 역시 이런 붕어가 또 한 마리 나와줘야죠. 또 제가 만족하는 또 사이즈가 아니네. 사이즈는 약간 작은데 그래도 붕어 한 수 나왔습니다. 야. 자, 제가 여기 처음 왔을 때 이 사장님께서 이곳이 1시부터 새벽 한 3시까지 입질이 활발하다고 하는데 지금 딱 1시가 조금 넘었어요. 자, 바로 입질이 들어오네요. 아, 정말 오래간만에 찾아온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야야, 어우, 힘이 좋아, 힘이 좋아. 아, 자, 이쁜 붕어 한 수 나왔죠? 왔구나.
자, 이 붕어가 아직까지 차요. 이렇게 제가 붕어를 들고 있는데 완전 얼음장이에요, 얼음장. 일부 지금 산란이 들어와서 지금 산란을 계속 하고 있어요. 아까 제가 왔을 때 오후부터 밤에도 제 앞쪽 얕은 쪽에서는 계속 푸덕푸덕푸덕 하면서 산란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이 붕어를 봤을 때는 배는 홀쭉해요. 알이 차서 산란을 할 시기는 아닌데, 자, 일부 이제 처음 산란을 하는 것 같아요. 1차적으로 산란을 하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2차, 3차 이제 산란을 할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산란이 시작된 건 아닌 것 같아요. 일부 이제 붕어들만 와서 산란을 하는 것 같은데, 붕어 상태가 아주 좋아요. 붕어 깨끗하고 보이시죠? 이런 붕어. 야, 아직까지 이 붕어는 전혀 배 알이 없는 것 같아요. 또 나올 것 같아, 또 나올 것 같아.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자, 이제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제 이제 잠깐 쉬고 나왔는데 또 예상치 않게 이게 비가 내리면서 바람도 많이 분다고 해요. 야, 이게 오전 시간대 해 좀 놔주고 이 바람만 좀 자주면 좋으련만 제 예상과는 전혀 다르게 일단 오전에 비가 잡혀 있고 바람도 한 10 이상 분다고 하는데요. 일단은 바람이 불던 비가 오던 오전 낚시는 일단 한번 해봐야 되겠죠. 아침장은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아침장 보고 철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아침에 기온이 많이 떨어졌어요. 기온도 떨어진 상태에 바람도 심하게 불고 이제 비까지 내렸는데, 어제 밤까지만 해도 제 앞쪽이죠. 앞쪽에서 산란하는 소리, 붕어들이 푸드덕 푸드덕 하고는 했는데, 오늘 아침부터는 이제 산란하는 소리가 들리지가 않아요. 일단 입질 자체도 아침이 밝으면서 지금 없는 상태고, 와, 이곳 제자리, 이 자리만 약간 이제 뭐 찌보기가 괜찮은데 제 좌측편으로는 바람이 심하게 불어서 찌보기도 힘들 정도로 지금 바람이 불고 있어요. 이 자리가 이제 홈통 포인트라 바람이 제일 덜 탄다고 하는 곳인데 그래도 지금 이제 파도가 일렁이고 있어요. 아, 이게 아침에 기온이 떨어지면서 이제 붕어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싹 들어간 것 같아요. 아, 아침장 보려고 어제 또 새벽에 잠깐 쉬었는데 그게 제 실수인 것 같아요. 어제는 날밤을 새고 계속 낚시를 하고 아침에 좀 잠을 잤어야 되는데 너무 피곤해서 이제 새벽 시간에 제가 잠깐 자고 나왔는데 아침 시간에는 또 입질이 없네요. 자, 20여 년 만에 찾은 이제 고구저수지인데요. 어제 제가 낚시를 하면서 옛 추억을 많이 떠올렸어요. 뭐 보시다시피 이곳이 뭐 대류지지만 요 뒤편에 보면 조그만한 또 연밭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곳에서 예전에는 낚시를 많이 했는데 오늘은 또 이 큰 탕이죠. 대류지에서 하룻밤에 낚시를 즐겼습니다. 아쉬움이 많이 남는 낚시였는데요. 어제 정말 사자 붕어를 낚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도 했지만 아쉬움이 많이 남아요. 개인적으로는 뭐 이틀 정도 더 낚시를 하고 싶은데 시간 여건상 낚시는 할 수가 없고, 지금 기온이 많이 떨어졌어요. 아마 다음 주쯤이면 붕어들이 산란을 하기 위해서 이쪽 홈통 부분이나 연안 쪽으로 붙지 않을까 싶은데요. 다음 주에 제가 개인적으로 출조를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아쉬움이 많이 남아서 발가락이 떨어지지 않아요. 오늘도 더 낚시를 하고 싶은데 바람과 또 기온이 너무 떨어져서 오늘은 이만 철수하는 걸로 하고요. 그래서 오래간만에 이거 고구지에서 낚시를 했기 때문에 고구지 붕어 한 번 더 보고 방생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낚시왔구나. 자, 어제 이곳에서 낚은 붕어인데요. 너무 오래간만에 왔기 때문에 구경 좀 하고 철수 좀 해야 되겠죠? 와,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야. 자, 어마어마해요, 어마어마해. 아, 좋다.
자, 이게 고구지붕어입니다. 고구지붕어. 40은 안 되지만 그래도 체구도 좋고 힘이 장난이 아니네요. 일단 방생. 아, 얘는 금방 켜보다 조금 작은 애인데, 어우, 붕어 체구 자체가 뭐 어마어마해. 자, 이게 40이 넘는 붕어라면 뭐 붕어 어마어마하겠죠. 다음 주에 <laughs> 제가 이곳에 와서 40 넘는 붕어 한 마리 잡아볼게요. 잘 가라. 너무 아쉬운데?
한국낚시방송.